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앵앵 소방차 삐뽀삐뽀 경찰차 뚝딱뚝딱 중장비 띠띠빵빵 버스 꾹이랑 부릉부릉 싱싱.
아, 오늘의 주인공은 누굴까? 어? 어디서 전화 소리가 들리지? 여보세요? 아, 여기서 나는 소리가 아닌데? 어? 잠깐만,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 어? 전화가 왔잖아. 여보세요? 누구세요?
꾹! 나야, 터널. 내가 너무너무 씻고 싶은데 혹시 도와줄 수 있어?
어? 씻고 싶다고? 아, 알았어. 일단 기다려. 아니, 터널이 씻고 싶다는데 큰 터널을 어떻게 씻기지? 아이, 큰일 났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얘가 오늘의 주인공인가? 잠깐만. 해.
안녕 꾹!
어!
나랑 같이 가면 돼. 난 터널 청소차거든.
에? 너가 터널을 청소할 수 있다고?
맞아 꾹! 주변을 한번 둘러봐.
주변? 왜?
우리나라는 땅의 칠십 퍼센트가 산이야. 참 많지?
아, 그러네. 여기에도 산, 저기에도 산, 이쪽에도 산, 이쪽에도 산. 와, 동서남북 다 산이 있네.
꾹은 자동차가 산을 어떻게 지나가는지 알고 있어?
그거야. 아, 터널을 지나서 가지.
맞아. 터널은 산을 뚫어 만든 큰 구멍이야. 자동차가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길이지. 그런데 자동차들이 내뿜는 매연으로 터널 안에 먼지가 많이 쌓여서 내가 터널을 청소해주는 거야.
왜 터널을 청소해야 되지? 금방금방 더러워질 것 같은데.
터널 안에 먼지가 쌓이면 벽면이 빛을 잘 받아들이지 못해서 어두워지고 뿌옇게 보여. 그러면 터널을 지나는 자동차들이 앞이 잘 안 보여서 큰 사고가 날 수 있어. 안전을 위해서 내가 꼭 청소해야 해. 꾹, 나 물 좀 채워줄래? 그래야 터널을 청소할 수 있거든.
아, 너 물로 청소를 하는구나. 알았어, 내가 물 잔뜩 줄게. 물 줄게. 여기다가 쫙 꽂고. 자, 됐다. 자, 많이 먹어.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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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와, 근데 너 물을 정말 많이 먹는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마실 수 있는 거야?
난 한 번에 만 팔천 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어. 한 사람이 육십 일 동안 쓸 수 있는 양이지.
자, 이제 출발해볼까? 신호차, 준비됐지?
물론이지. 난 준비 완료.
응? 신호차?
여기야, 여기. 아까부터 꾹이 뒤에 있었다고.
너가 신호차야?
어, 나는 커다란 화살표를 싣고 다니는 신호차야. 터널 청소차 뒤에 서서 다른 자동차들에게 조심히 지나가라고 화살표로 방향을 알려주지.
맞네. 어, 터널에서 사고 나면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해. 그러니까 너가 이 터널 청소차의 보디가드 같은 거구나.
맞아. 그래서 우리는 한 팀으로 움직이지.
꾸기는 이리 와. 내가 태워줄게.
너 누가? 아니, 너는 무슨 청소를 하는데?
따라와 보면 알아. 얼른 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부릉부릉 싱싱!
가자! 모두 날 씻겨주러 왔구나. <laughs>
조금만 기다려. 깨끗하게 닦아줄게. 내 긴 팔을 쭉 뻗어서 터널 벽에 가까이 붙이고 물대포 발사!
우와! 물줄기가 엄청 센데?
물줄기가 세야 청소가 깨끗하게 잘 된다고. 내 물줄기의 힘은 무려 이백 바야, 이백 바. 꾸기가 집에서 쓰는 샤워기는 물세기가 삼 바 정도 되거든. 나는 샤워기보다 칠십 배 정도 물줄기가 센 거지. 물줄기가 세니까 꾸기는 멀리 떨어져 있어. 신호차, 내 뒤를 잘 봐줘.
내가 맨 뒤에서 안전하게 지키고 있어. 걱정하지 마.
물줄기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어, 뻗쳐나가는데?
나는 팔을 최대 팔 미터까지 뻗을 수 있어. 커다란 터널을 청소하려면 팔이 길어야 해.
우와, 이거 봐! 오, 뽀닥뽀닥뽀닥 소리도 나! 이야, 터널 청소차 진짜 대단한데? 어떻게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물까지 쏘는 거야?
그건 우리 대장님이 설명해 줄 거야. 대장님!
대장님! 대장님!
네.
어! 어, 대장님!
터널 청소차는 이 인 일 조로 운영을 해요. 한 사람은 사고 나지 않게 안전하게 운전하고 또 한 사람은 팔 각도를 잘 맞춰서 터널 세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어? 아니, 이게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이 버려져 있어? 아니, 누가 여기다 쓰레기를 버린 거야?
터널을 지나면서 운전자들이 버린 쓰레기거나 차에 싣고 가던 짐들이 떨어진 거야.
어? 아니 그러면 이거 다 우리가 치워야 되는 거야?
떨어진 쓰레기들이 차 바퀴에 맞아서 튀면 더 큰 사고가 날 수 있거든. 그래서 도로 쓰레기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야 해. 내가 터널 청소차를 따라온 이유지.
아, 이거 버린 사람이 치우라 그래. 아니야, 내가 안전을 위해서 깨끗하게 한번 치워볼게. 나한테 맡겨주라고. 와, 이런 큰 쓰레기. 어, 완전 깨끗해졌어. 터널 청소 끝! 이야, 너 오늘 진짜 멋있었어. 와, 나 청소하는 거 보다 보니까 궁금해진 게 있는데 저 긴 터널 청소하다가 중간에 물이 뚝 끊기면 어떡해?
에이, 나는 긴 터널도 문제 없어. 만 팔천 리터의 물로 세 시간 동안 청소할 수 있어서 오에서 십 킬로미터의 긴 터널도 한 번에 가능해.
뭐? 세 시간? 와, 진짜 대단하구나. 어우, 터널 청소차야, 오늘 진짜 고생 많았어. 내가 맛있는 밥 줄게. 호스 떼세. 자, 밥이야. 자, 맛있게 먹어.
냠냠냠. <laughs> 우, 고마워.
와, 맛있었어? 어? 맛있었어? <laughs> 에, 기특해라.
꾹!
어, 대장님!
오늘 청소를 알아봤는데 어땠어요?
터널 청소차 덕분에 우리가 안전하게 터널을 지나다닐 수 있다는 걸 배워서 너무 좋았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그럼 제가 다행이니까 배지를 달아드릴게요.
오, 배지다! 여기다 달아주세요. 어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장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터널 청소차야, 너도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안녕.
안녕!
<laughs>